시중에서 파는 그, 그 공기정화용 판 라벤더랑 너무 다르죠? 저는 그 향은 되게 좋아해요. 저는 이 향은 별로 안 좋아하는데요. 어, 추출법 배우신 분들은 아시죠? 얘가 향이 왜, 왜 달라요? 우리 추출법 배웠잖아요. 향이 왜 달라요? 왜 에센셜 오일과 식물의 향이 다를까? 수증기 증류법. 아, 우리 선생님 뭐지? 수증기 증류점의 가장 큰 장점. 물하고 기름 안 섞이잖아. 그러니까 가장 깨끗하게 뽑을 수 있다. 가장 큰 단점. 단점 기억하실까요? 팔팔 끓이니까.
향이 바뀌어요.
그렇지. 네. 열을 가해서 향이 바뀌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는 식물의 로즈마리의 냄새와 로즈마리 오일 향이 다르고요. 라벤더의 식물의 향과 라벤더 오일의 향은 달라요. 어. 근데 희석하면 비슷해요.
음.
희석해서 발향하면 비슷해요. 근데 이거 원액이 워낙 진하니까 향이 다를 수 있어요. 음. 네, 그래서 라벤더 향이 좋으신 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라벤더 향이 좋으신 분, 선생님 한 분 다 싫으세요? 오, 신기하다. 원액이니까 굉장히 세고요. 이거 발향하면 그 비스무리의 향기보다 훨씬 시원한 향이 나요. 훨씬 좋은 향이 나는데 어, 여러분들이 맡는 그 풀의 향, 섬유유연제나 탈취제 그런 얘는 백 퍼센트 인공향. 어, 그럼 인공향이 내 몸에 들어가면 어떤 효과를 일으킬까요? 화학이 내 몸에 들어가면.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 쉽게 얘기해서 편하게 얘기할게요. 어, 양파 먹으면 몸에 좋죠. 그럼 화학으로 만든 양파를 먹으면 안 좋죠?
안 좋죠.
똑같진 않겠죠. 근데 양파 맛이 나고 화학적으로 똑같이 만들었어요. 그럼 얘는 생양파와 같은 효과를 낼까? 우리 몸에서?
아니요.
아니죠. 어.
아니지.
향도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되세요. 천연에서 온 향과 화학으로 만들어진 향은 우리 몸에 들어가 작용 기전이 달라요. 응. 그래서 라벤더, 라벤더 이슈는 엄마예요, 엄마. 엄마인데, <laughs> 내가 엄마인데 라벤더가 싫어. 어. 그럴 수 있죠. 네. 나의 엄마, 그러니까, 그러니까 라벤더 향의 이슈는 일 차적으로는 애착의 이슈가 있어요. 나와 엄마의 관계, 모성이니까 나와 엄마의 관계, 나와 자녀의 관계. 여기까지 애착의 관계가 있어요. 내가, 그래서 내가 라벤더가 싫으면 애착이 안 된 걸까? 딱히 또 그건 아니에요. 어, 모성에 대한 갈구가 있으면 좋아요. 이런 거예요. 내가 현모양처예요. 애들한, 남들이 보기에 너무너무 좋은 엄마야. 근데 난 이 상태가 행복해. 라벤더 좋아요.
내가 계모예요. 개, 내가 봐도 난 계모 같아. 전 계모 같아요. 제가 봐도 난 계모 같아요. <laughs> 못됐어. <laughs> 네, 계모예요. 근데 이 상태가 싫어요. 나는 좋은 엄마가 되는 게 꿈이에요. 그러면 라벤더 좋아요. 근데 나는 계모인데도 불구하고 애 보는 거 싫어요. <laughs> 난 정말 나가고 싶어. 애 보는 거보다 밥 맺는 게 좋은 엄마 저. 라벤더 싫어요. <laughs> 이해되실까요? 응. 근데 라벤더 좋고 싫고로 애착이 문제가 있고 없고라기보다는 모성에 대한 갈구가 있느냐 없느냐. 근데 나는 애가 없는데 나는 우리 엄마하고 참 괜찮은데 라벤더가 조, 좋은 이유는 그게 좋아서 그럴 수도 있고요. 자녀와의 관계가 좋고 그게 마음에 들면 라벤더 좋을 수 있어요. 근데 대부분의 선생님 나이 또래 되면 육아에 별로 이슈가 없잖아요. 그러면 so so 해야 돼. So so. 나쁘지도 않고 좋지도 않고 육아에 대한 이슈가 없으니 좋고 나쁘고가 없는 거예요. 그랬는데 이 향이 너무 좋아. 그럼 나는 누군가를 돌보는 거에 대한 이슈가 있으신 분. 근데 내가 이 향이 싫어. 나 남 돌보는 거 그닥 좋아하지 않아요. 이해하실까요? 응. 그리고 돌봄의 두 번째 이슈가 내가 쉬고 싶은 이슈. 그러니까 어, 모성엔 두 가지가 있잖아요. 내가 엄마가 되는 캐릭터가 있고 내가 딸이 되는 경우가 있잖아. 내가 엄마가 되는 경우는 이게, 이게 돌봄에 대한 이슈고요. 내가 자식이 되고 싶을 수도 있죠. 어, 엄마 품에서 쉬고 싶은 이슈도 들어가고요. 음, 두 가지 이슈가 있어요. 음. 근데 <clears throat> 라벤더가 꼭 심리적인 이슈만으로 땡기진 않더라고요. 어쨌든 라벤더 <clears throat> 여러분들 이거 나무 그림 다 옆에 끼고 음, 백사 페이지 화학 접어놓고 백육 페이지 아로마 화학을 기본으로 합니다. 자, 이거는 꼭 두고 계시고요. 그래서 이 수업 끝날 때쯤이면 내가 수업에 적극 참여해서 매번 찾아본다면 화학과 이 그림은 거의 외워지셔야 되는 거고요. 라벤더 어디서 뽑아요? 꽃하고 이파리. 그러면 꽃의 특징 다시 갈게요. 꽃은 나무에서 어떤 부위일까요? 꽃, 그러니까 식물에서의 이 부위, 추출 부위의 의미를 이해하시면 내 몸에 이해한 도움이 되세요. 꽃은 나무에서 어떤 역할을 할까요? 꽃, 나무가 꽃을 왜 피워요? 나 보고 이쁘라고? 씨앗을 만들려면 꽃에서 뭘 해야 돼요? 교배, 수정이 이루어지죠. 그러면 꽃은 우리 몸에서 어디에 해당해요? 생식기. 생식기예요. 그러니까 꽃오일들은 다 생식기에 좋아요. 생식기는 뭐에 지배를 받아요? 호르몬. 얘 꽃오일은 다 호르몬을 건드려요. 이해되세요? 그다음에 꽃이 이쁘죠? 네. 벌레들이 향을 찾아오기도 하지만 꽃을 보고 찾아오기도 해요. 시각적으로 굉장히 화려하죠. 우리 몸에서 시각적으로 제일 화려한 곳이 어디예요? 그쵸? 어, 자신 있구나. <laughs> <laughs> 몸매일 수도 있잖아. 예, 얼굴이에요. 다 피부 미용에 좋아요. 꽃 오일은 다 피부 미용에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벌레가 노는 곳이죠. 벌레가 놀아요. 그치? 안에서 막 뒹굴고 놀죠. 그렇게 진탕을 치고 놀아야 꽃가루가 암술에 묻어요. 그러니까 꽃 오일은 향이 좋아요. 물론 원액 향은 그냥 그렇지만 일반적으로 꽃향은 굉장히 향이 좋고요. 굉장히 순해요. 왜? 벌레도 와서 먹고 기분 좋아야 되니까. 그래서 이 전체 오일 중에 제일 순한 오일, 꽃 오일. 이해될까요? 예. 그럼 라벤더 그 성질 다 가져가요. 그러면 화학 배우신 분들, 이제 여러분들은 모르고 이제 화학 배우신 분들, 꽃 오일은 어느 성분이 많아요? 에스테르 성분이 많아. 에스테르 효과. 에스테르 효과는 생식기뿐만 전신의 근육을 이완하고, 그렇죠. 이완 효과 굉장히 좋아요. 꽃 오일들은 뭐, 그러니까 이 어, 꽃 오일들이 백 퍼센트 호르몬처럼 움직이진 않고 호르몬 살짝 건드리긴 하고요. 에스테르 효과는 모든 걸 진정시키고 모든 걸 이완시켜요. 그러면 뭘 이완시켜요? 긴장, 긴장을 이완시켜 스트레스에 좋아요. 또 근육 경직을 이완시켜요. 근육통에 좋아요. 근육이 굳은 걸 이완시켜요. 또 뭘 이완시킬까? 신경 이완시켜요. 그러니까 스트레스가 다운돼요. 또, 또 이완될 게 또 없을까? 우리 몸에서? 혈관 이완시켜요. 그래서 혈압이 떨어져요. 이해되세요? 어, 이게 라벤더의 효과 다 나왔네 뭐. <laughs> 어우, 나 오늘 뭐 행복한 것 같아. 나 상태 안, 나, 나, 나 상태 안 좋거든. 상태 안 좋은데 갑자기 기분이 up, 상태가 급 좋아지고 있어요. 감사해요. <laughs> 어, 나, 이, 저, 어머, 나 지금 오늘도 처음 오신 분들 사랑할 것 같아. <laughs> 다음에 꼭 나오세요. 아, 나 진짜 감사해요. 네. 예, 지금 다 나왔어요. 꽃오일의 특징, 그 다음에 에스테르 효과. 이게 라벤더의 효과라고 보시면 돼요. 화학성분 볼게요. linalyl acetate, lavandyl acetate 사십오 퍼센트, 에스테르 사십오 퍼센트면 순한 거죠. 얘가 제일 순하다고 하는 애가 사십오 퍼센트. 그 다음에 linalool과 제라니올, 알코올이에요. 알코올은 두 번째로 순하죠. 두 번째로 순한 게 삼십육 퍼센트. 그 다음에 테르펜 세 번째로 순한 거 들어있어요. 일, 이, 삼 번 조합이라 얘는 대충 원액 쳐발라도 괜찮다. 음, 그 정도로 순하다. 그리고 알코올에 linalool 들어있으니까 얘 진정 효과는 육십 퍼센트가 넘는다. 라벤더는 진정 효과가 메인이에요. 그러면 진정을 시킨 사람이 다운돼요? 진정제 먹으면 다운돼요. 그죠? 진정제 뭐 한없이 깔아앉아. 감기약 드셔보셨죠? 감기약에서 온 졸음 오는 약은 진정제. 대사량을 훅 떨어뜨려요. 그래서 애를 그냥 재워버리는 거지. 예, 그럼 진정제의 효과. 라벤더가 진정한대요. 그럼 나는 흐물흐물 오징어처럼 돼가지고 쫙 가라앉아요?
깔아앉아요? 네. 라벤더 써보신 분들. 내 몸이 흐물흐물 어? 오징어처럼 늘어지면서 내가 깔아앉아요? 아니요. 라벤더의 진정은 정상까지 진정이에요. 아로마의 모든 효과 약이 아니에요. 그래서 고혈압에 써요. 혈관 이완이 떨어져요. 그러면 저혈압 못 쓰겠네? 아니거든요. 정상, 뭐지? 정상보다 올라간 혈압을 떨어뜨려요. 어, 이해되세요? 음, 얘가 만약에 가끔 있어요. 정상인데 떨어뜨리, 가끔 있지만 얘 십 이상 잘 안 떨어져요. 그래서 저혈압도 향이 좋으면 충분히 쓸 수 있는 게 라벤더다. 약 아니에요. 약처럼 우리가 너무 약에 대한 인식이 강해서 이거면 이거 안 되네, 이거면 이거 안 돼 생각하시는데 그거 아니거든요. 호르몬도 마찬가지예요. 라벤더 호르몬 건드려요. 그럼 내가 얘를 맞으면 호르몬 주사 맞은 것 같으면 될까요? 전혀 전혀 전혀. 얘는 그냥 호르몬의 균형만 맞춰줘요. 예, 호르몬의 불균형 들어보셨나요? 어, 여러분들 그러니까 보통 사춘기 때 호르, 사춘기 좀 전에 호르몬이 분비되기 시작하면서 내 몸에서 노동을 한번 치고 성호르몬이 자리를 잡기 시작해요. 이때 제대로 자리를 못 잡으면 호르몬의 균형이 평생 생리통에 고생을 하고 생, 평생 생리불순이 오는 거예요. 예, 잡아주면 돌아오고요. 갱년기 때 잘못 또 호르몬이 또 뒤집어질 때 잘못하면 이 갱년기는 이십 년도 가더라고. 이십 년째 갱년기 하시는 분 봤어요. 그래서 라벤더의 효과 책을 읽어볼게요. 어, 쭉 내려오면 정신의 평안, 숙면에 도움. 라벤더가 불면증에 돕는 얘기 들어보셨죠? 라벤더 틀면 주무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나 라벤더 틀면 너무 잘 자요. 라벤더 싫어하시면 절대 라벤더 틀고 못 자요. 특히 싫어하는 향이면 생각해봐. 악취가 나는데 잠이 와? 안 와요, 선생님들. <laughs> 그래서 책의 교과서에 보면 나를 각성시키는 오일이고 나를 진정시키는 오일, 이거 따라가지 마세요, 여러분들은. 애들은 그거 기가 막히게 맞아요. 근데 어른들의 불면은 심리 요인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얘 어디서 꼬였는지 아무도 몰라요. 나도 몰라요. 그러니까 잘 때는 되도록이면 처음에는 내가 책 보고 하지만 찾으실 때 오일을 제끼지 마시고 다 써보셔야 돼요. 예, 각성되는 향이 어떤 분은 페퍼민트, 유칼, 로즈마리 각성향이거든요. 이것 주고 굉장히 잘 주무신 분도 많아요. 그러니까 예, 여러분의 심리적, 불면은 심리적 이슈에 가까운 것이니까 찾으실 때 예, 책 보고 이렇게, 이렇게 구분하지 마시고요. 본인이 좋아하는 향 위주로 해서 향을 구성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일 불면할 때, 그러니까 오일을 쓸 때 제가 상담을 오시면 증상을 막 듣고 성격 이런 거 듣고 오일을 쫙 한 삼십 개를 꺼내요. 그리고 좋은 것과 싫어하는 걸 구분하라고 해요. 한번 해보세요. 금비쌤 오일 많잖아. 한번 해보세요. 내가 어떤 종류의 오일을 좋아하는지 보세요. 꽃 계열을 좋아하는지, 우드 계열을 좋아하는지, 이파리 계열을 좋아하는지, 시트러스를 좋아하는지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나의 상태가 이 나무 그림처럼 보여요.
이해되세요? 그러면 나의 모든 원인이 그쪽에 있어요. 최근에 제가 아는 분이 고혈압이 원래 저혈압이었어. 어, 근데 엄마 돌아가시고 혈압이 이백까지 뛰는 거예요. 감당이 안 되는 거지. 약 먹어도 안 떨어져요. 근데 이백인데 멀쩡히 돌아댕겨. <laughs> 아무 문제 없어. 뒷골만 땡겨요. 되게 신기하죠? 이백이면 쉽지 않아요. 어, 어떻게 와도 올 수 있는 혈압인데 잘 돌아댕겨. 그리고 어쨌든 단식을 해서 육십까지, 백육십까지 떨어뜨려. 더 이상 안 떨어져요. 약 먹어도 안 떨어져요. 그래서 그분한테 제가 쫙 깔았더니 그분은 우드게 세스퀴테르펜계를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 그거 쓰고, 예, 제, 그러니까 이렇게 그 프로토콜 마사지, 심혈 마사지 해주고 떨어졌어요. 심리적인 이슈로 오는 고혈압들은 약으로 절대 안 잡혀요. 요즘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심리적인 질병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예, 여러분들 불면에 어, 하지만 라벤더를 틀고 주무시면 잠이 오진 않아. 절대. 어떤 오일도 수면을 유도하진 않아요. 라벤더는 심장을 편안하게 해주는 진정이에요. 에스테르 효과 그거죠. 세스퀴테르펜의 진정과 에스테르 진정은 다르다고 분명 말씀드렸어요. 에스테르의 진정은 예, 심장이 편안해, 마음이 편안해서 오는 진정이고요. 세스퀴테르펜의 진정은 딱 명상하고 났을 때 그 편안함. 내 기둥이 쫙 잡히고 내가 중심이 잡힌 편안함이 달라요. 그럼 라벤더는 꽃이니까 당연히 심장이 편안해지는 진정이에요. 마음이 편안해져. 그러니까 스트레스에 좋고요. 내가 불안해서 오는 네, 이런 불면에 좋고요. 일단 어, 마음이 편안해지니까 잠이 올 수 있어요. 이 차적인 과정이에요. 라벤더 자체가 잠을 유도하진 않아요. 하지만 라벤더를 틀고 자면 굉장히 깊이는 자요. 왜? 심장이 편안해지니까 내가 깊게 잘 수 있어요. 숙면은 유도해요. 네. 그 다음에 음, 진통 완화 특성이 있어요. 책에 네, 여섯 번째다. 효능이 하나, 둘, 셋, 네 번째다. 진통 완화 특성. 진통을 어떻게 한다고요? 완화. 보통 통증이 오는 곳은 근육이 굳어있죠? 네, 근육을 풀어서. 그럼 혈액순환은 어떤 혈액순환이 좋아요? 배우신 분들. 동, 이완한다며. 아니, 동맥. 오, 선생님. 맞, 동맥, 동맥순환 좋아요. 그러니까 피의 공급이 많아지죠. 굳은 곳에 근육을 풀고 혈액을 왕창 보내는 효과. 그러니까 씻어내는 효과 있어요. 진통 효과 있고요. 진정 효과 있고요. 그다음에 고혈압을 낮추고 심장의 박동을 낮춰요. 편, 즉 심장이 편안해진다는 얘기거든요. 예, 그래서 고혈압 레시피에는 꼭 들어가고, 제가 쓰는 고혈압 레시피가 밸런스, 마조람, 일랑일랑, 라벤더의 레몬수거든요. 근데 최근에 yarrow가 나오면서 yarrow도 되게 좋더만요. 나온 게 어, cypress, marjoram, 라벤더, yarrow, 레몬 이렇게도 쓰시더라고요. 음. 레시피는요, 선생님들 음, 꼭 정해져 있는 건 아니에요. 집집마다 불고기 레시피가 다 다른 것처럼 쓰는 사람마다 다 레시피가 달라요. 어, 제 거랑 내 거 왜 달라? 예, 이렇게 얘기하, 그 집, 그 집 취향이에요. 네, 인정해야지. 개인의 취향은 존중받아야 하니까. 네, 그래서 우리, 저, 저 우리 집에서는 <laughs> 고혈압을 밸런스 라벤더, 일랑일랑, 마조람으로, 예, 예, 처방을 해요. 일반적인 고혈압인 경우에. 예, 그 다음에 소화관 경련의 효과가 좋대요. 왜? 이건 어떤 기준으로 소화관 경련을 잡은 걸까요? 근육 이완시키는 거 플러스 심리 이완이에요. 여러분들 애들이 학교 가기 싫으면 배 아파요. 공부하기 싫으면 배 아파요. 스트레스에 가장 취약한 장부가 위장이에요. 스트레스성 소화불량이 굉장히 좋겠죠. 그래서 어, 라벤더는 모성을 상징하니까 어, 세 살 미만의 애기들은 엄마 없으면 죽어요. 생명이 위태로워요. 그죠? 누군가가 보살피면 양육자가 있어야 돼. 그래서 세 살 미만의 애들한테 그 라벤더가 만병통치약으로 들어요. 잠 못 자도 라벤더 발향하고 배 이렇게 몸 만져주면 자고요. 배가 아파도 라벤더 한 방울 배 쓸어주면 자고요. 기저귀 발진도 라벤더 대충 발라주면 낫고요. 예. 네, 그래서 라벤더가 그래서 열 살 미만의 집에 애가 있다. 라벤더하고 오렌지는 스물네 시간 발향 권장해요. 왜? 엄마가 못 채워주는 나머지 이 퍼센트를 채워줄 수 있어요. 우리 동네 아줌마들은 지가 라벤더가 싫은 거지. 애 보기 싫으니까 코를 막고 애한테 막 발라줘. <laughs> 진짜 웃겨. 그걸 봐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그냥 발향을 하라고 했어요. 오렌지랑 섞어 발향하면 맡을만 하니 발향하세요 라고 얘기했어요. 그 다음에 라벤더 꽃이죠. 꽃은 재생도 굉장히 잘해요. 대부분의 꽃은 재생을 조금씩은 다 하죠. 라벤더가 재생 효과가 있어요. 그럼 재생에 좋은 애들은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응? 탈모, 탈모에서 라벤더는 재생보다는 스트레스 완화 용도로 들어가요. 음. 재생을 하면 어디에 좋을까? 노화방지 주름. 음. 음. 그래서 화장품에 딱 하나 넣고 싶어 무난하게 뭐 넣을까요? 그럼 라벤더. 음. 그러니, 그리고 또, 예, 음, 이게 조금 설명이 참, 화상에 되게 좋아요. 설명을 짧게 할게요. 화상을 입었어요. 바로 진 순간, 그럼 보통 찬물에 담그죠. 라벤더 바르시면 화기 바로 빠져요. 어. 근데, 어, 이미 반나절이 지났어요. 잘 안 빠져요. 그땐 페퍼민트나 멜라 같이 쓰셔야 빠지고요. 바로 직후에는 빠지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삼 도 화상도 라벤더를 꾸준히 원액을 발라주시면 흉 없이 나아요.
어, 물집이 생겼어도 그럼 물집을 할딱 벗기고 바르시면 따가워서 돌아, <laughs> 돌아가세요. 그러니까 물집이 잡혔죠. 바늘로 살짝 물집을 찌르세요. 그리고 쭉 짜내세요. 그리고 그 위에다가 라벤더 원액을 계속 바르시면 한 하루 반 지나면 얘가 껍데기가 두꺼워지면서 코팅 역할을 해주고요. 점점 꾸덕꾸덕꾸덕해지면 새살이 올라오고 새살이 올라오면 그냥 벗겨져요. 음. 요때 계속 안 바르고 나서 멈추시면 새살이 아직 빛을 봤으면 착색돼요. 끝까지 발라주셔야 착색 없이 맨살처럼 그대로 회복이 되세요. 삼 도 화상도 된다는데 라벤더 화상에는 원액을 쓰시는 거예요. 부위가 넓어도 화상은 라벤더 원액 쓰세요. 근데 만약에 할딱 벗겨졌어. 어, 그러면 조금 일이 커져요. 어, 그죠? 어, 그러면 어, 보통은 그 습윤 연고를 발라요. 왜 쓸리면 아프니까. 예, 바르세요. 습윤 연고 바르시는데 중간에 한 번씩 해서 라벤더를 주위에 바르세요. 벗겨진 데 바르시면 정말 비명 나오게 아파요. 여러분들 살갗 벗겨졌을 때 알코올 부어보신 적 있어요? 비명 나오게 아파요. 어, 그것보다 좀 더 아파요. 어, 진짜. 예, 어쨌든 그래서 활딱 벗겨지면 상처에 바르지 말고 주위에다가 이렇게 원액을 발라 놓으시고요. 얘가 발라 놓으시면 상처가 꾸덕꾸덕해져요. 어, 그리고 다시 덮어 놓으시고, 매도 쓸리면 또 쓸리면 또 일이 커지니까, 예, 했다가 또 한 번씩 바람 쐬주시고 또 발라주시고 하시면 되게 빨리 나으세요. 음, 이해되셨어요? 그럼 넘어갈게요. 라벤더. 그 다음 티 트리 갈게요. 멜라루카. 티 트리라고도 하고 멜라루카라고도 해요.